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슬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더마제이 펩타스틴 수딩 젤 마스크와 더마제이 펩타스틴 크림을 한번 발라보고 어떤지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사실 이게 제가 동생이랑 리뷰를 했었는데 영상도 마음에 안 들게 나오기도 했고 리뷰 가이드에 타인의 얼굴은 노출하지 말아달라는 내용이 있어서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걸 하고 잤는데 크림을 근데 진짜 피부가 완전 탱탱하고 속까지 수분이 다 차고 트러블들도 바로 진정이 되고 다 들어갔거든요. 거의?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던데 추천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진짜 바로 안에 수분이 꽉 차고 진짜 피부 결도 완전 매끈매끈하고 좋아지고 화장하기 전에 하는 것보다 자기 전에 하는 게 진짜 효과가 대박 좋더라고요. 진짜 전문가분들께서 만드신 건 다른 것 같아요. 빠르게 이 팩을 해줄게요. 수딩 젤 마스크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수딩 젤 같은 재질이에요. 이렇게 그 알로에 수딩 크림 그런 거 있잖아요. 예전에 되게 유행했었는데 다이소에서도 팔았던, 지금은 파는지 모르겠어요. 그 수딩 젤이랑 진짜 느낌이 비슷하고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. 어제 영상 찍는다고 하나 쓰고 지금 오늘 영상 찍는다고 또 하나 쓰잖아요. 근데 이게 5개밖에 없어가지고 쓰기 너무 아까운데 오, 진짜 시원하다. 진짜 이게 딱 차갑게 싹 피부에 달라붙는 것 같아요. 딱 피부 진정을 해주고 이게 <clears throat> 또 미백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 진짜 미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어제 이거를 했다 했잖아요. 나가기 전에도 하고 저녁에도 발랐는데 진짜 얼굴이 확 환해지는 게 딱 느껴지고 피부 진정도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유수분이 탁 채워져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기름기 없는 피부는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중에 피부가 진짜 안 좋은데 정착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 있으면 이 제품 써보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피부 진정이 완전 효과적이고 트러블도 싹 들어가고 유분기도 없어지고 진짜 유수분 딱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제 썼을 때는 그냥 건선용 제품이 아닌가 싶었는데 오늘 보니까 지성이 써도 무방하고 어떤 피부를 가지고 계셔도 다 잘 맞으실 것 같아요. 진짜 이 수딩젤 같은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
정신이 없어서 제품 리뷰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막내 동생이랑 대화하는 위주로 했었는데 그 영상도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내랑 같이 찍은 거라서 진짜 피부 탁 진정되고 느낌도 되게 좋고 진짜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에서야 그 진가를 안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 무조건 자기 전에, 특히 진짜 이 로션은 진짜 대박이에요. 자기 전에 피부 진짜 안 좋을 때 이거 딱 바르고 자면 다음날 완전 피부 체감. 진짜 막 솔직히 막 피부 좋고 그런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보면서 전 부럽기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기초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아무 제품이나 막 쓰고 그냥 기초를 전혀 하지 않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피부 좋은 애들 전혀 부럽지 않고 이렇게 또 요즘 기초 제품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저한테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, 그리고 또 이렇게 혼용해서 썼을 때 어떤 게 더 좋은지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이 협찬을 기초 제품 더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이것도 이 마스크팩도 받았고 4종 세트도 받았는데 써보고 이제 너무 기초가 많아서 기초 협찬을 받지 않도록 하겠고 이 제품들까지 다 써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시간이 된다고 하면 이 제품들을 다 놓고 비교를 해보는 영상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제 광고 영상 찍고 나면 이 제품들 제 거니까 제 맘대로 해도 되겠죠? 기초 제품들 진짜 저 써보면서 다 진짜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기분이 들었어가지고 그러면 그러려면 아껴 써야겠다. 맞죠? 슉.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협찬 제품을 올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되게 댓글에서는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. 막 예를 들어서 골반 교정하는 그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허리가 되게 안 좋았는데 저 이슬비님 믿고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진짜 약간 한편으로는 뿌듯하고 좋았는데 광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면서 약간 진실되지 않다고 느끼실까 봐 되게 걱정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진짜 솔직하게 느낀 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냥 저 느낀 바를 말씀드리는 거지 과하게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칭찬을 할 때도 얼굴이 예쁘면 너 얼굴 예쁘다, 키가 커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제품들 쓰면서 이거는 수딩젤 같아서 좋다, 피부에 잘 흡수돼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과대하게 포장해서 얘기하지 않거든요. 예를 들어서 막 아무런 기능도 없는데 있는 것처럼 꾸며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는 되게 딱 질색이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되게 그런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제는 진짜 이걸 되게 안 믿고 썼단 말이에요. 근데 어젯밤에 바르고 자니까 너무 피부 좋아져가지고 이거를 진짜 너무 다 얼굴에 빨리 다 흡수시켜주고 싶네요. 저 로션이 진짜 대박이어가지고 이것도 좋지만은 자꾸 내려간다. 역시 피부 좋은 거는 기초를 잘 그냥 화장품에서 제일 중요한 기초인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떼줄게요. 어느 정도 이렇게 말랐는데 또 짜면 에센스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이게 얼굴에 올렸을 땐 수딩젤 같은 제형인데 이걸 짜냈을 때는 살짝 이런 쫀쫀한 제형. 얼굴 좀 더 얹어줄게요. 진짜 근데 이건 확실히 저녁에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침에 급할 때 이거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려면 난리 나요. 난리 나겠다 진짜. 저도 지금 급한데 언제 흡수될지 모르겠어요. 엄청나게 촉촉해요. 진짜 촉촉함의 극치. 근데 진짜 제 피부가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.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완전 뭐가 많이 났었는데 심지어 건조하잖아요, 겨울이라서. 그래서 완전 난리 났었는데 요즘 기초 제품들을 좋은 거 막 번갈아 가면서 계속 영상 찍느라고 쓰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피부가 되게 좋아졌어요. 상상 이상으로. <laughs> 그래서 진짜 아, 좋기는 좋구나. 써보고 제가 막 트러블 나고 안 좋으면은 제가 피부가 또 그렇게 엄청 그런 편은 아니거든요. 되게 좀 적당히, 적당히 예민한 편인데도 진짜 여러분들께서 진짜 안심하고 쓰셔도 되는 게 제가 쓰고 나서 막 트러블 생겼다 하면은 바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거나 영상 그 설명에다 쓰거나 할 텐데 지금까지 했던 기초 제품들 써보고 트러블 난 적 한 번도 없었고 해가 된다고 느낀 적이 없어가지고 협찬한 제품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런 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입금까지 돼가지고 이 제품도 <laughs> 10,000원 입금해주시는 거거든요. <laughs> 너무 다 말하나? 그래서 <laughs> 진짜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좋은 제품도 소개해드릴 수 있고 솔직히 제 돈으로 사서 소개한다 치면 살짝 부담스럽긴 하잖아요. 이렇게 좋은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리뷰도 하고 저는 수익도 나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촉촉하긴 한데 이게 바로 딱 흡수가 되면 좋을 텐데 저녁에 쓰시는 게 제일 대빵, 제일 짱일 것 같고요. 저녁 크림 못 쓰지 하시는 분들 이거 짱이에요. 제가 어제 입술이 너무 타서 아파가지고 이거를 입술이랑 얼굴 전체에 바르고 잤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놀랐어요. 아침에 그 피부가 아니라서 이 크림을 발라보려고 하는데 이거 진짜 이게 세타필 그런 약간 로션 제형이랑 똑같아요. 스킨 로션 할 때 그 로션 제형이 아니라 크림이라 적혀있죠. 그냥 크림 느낌? 약간 살짝 쫀쫀한 바세린 느낌도 나고 탱글탱글하게 쫙 잡아주는 것 같아서 지성이라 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그 뭐지 기름기? 유분기가 막 올라와가지고 제가 이런 밤에 바르는 크림을 싫어하거든요. 왜냐면 크림이라든지 로션이라든지 바르고 나면 자고 일어났을 때 유분이 훨씬 많아져가지고 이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준다고 해도 저는 안 믿었는데 잠결에 바르고 잤는데도 진짜 좋아가지고 밤에 피부를 좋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 더마제이 펩타스틴 크림 진짜 완전 강추드려요. 너무 건조해서 피부 갈라짐이 심하고 좀 촉촉함이 필요하신 분들께 이거 추천드리고 악성 건성인 분들 진짜 완전 짱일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서 다 쓰셔봐야지 알겠지만 전문가가 만들었다면 약간 신뢰가 가잖아요. 성분도 되게 좋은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고 쫀쫀. 여러분들도 기초 화장품 없으시면 제가 리뷰한 제품들 중에서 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솔직히 이렇게 제가 리뷰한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는 저랑 관련이 없거든요. 제가 리뷰한 제품을 구매하시면은 그 광고주가 광고를 해서 돈을 버는 거니까 광고주한테 좋은 거고, 저는 그냥 광고를 하는 대가로 제품 제공받고 돈 제공받는 거밖에 없어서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시는 게 저한테 이득이 되는 게 없거든요. 그냥 저는 그 제품의 기능이랑 그 질감? 텍스처랑 이제 후기라든지 이런 거만 말씀드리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께 자꾸 구매하시라고 하게 되는 게 진짜 제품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바르기에는 좀 부담스럽긴 해요. 이렇게 광 보이시죠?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요즘 너무 기초 리뷰만 하고 있잖아요. 걱정이 돼요. 브이로그 제가 잘하는 브이로그도 솔직히 찍어놓은 거 진짜 이따만 한 100개 정도 안 올린 영상들 진짜 착착착착 다 모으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미루다 미루다 이렇게 쌓인 거거든요. 언제 올릴지도 모르고 올릴 시기도 없는 것 같고 솔직히 제가 만약에 협찬 제품들이 없었으면 제가 영상 올릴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요즘 더 마음이 조급해지거든요. 고등학교 준비도 있고 그러니까. 근데 또 협찬 제품들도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뵙는 게 저는 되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볼 수 있어서 되게 감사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니까 그래도 제 영상 재밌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. 되게 행복하고 제가 그 영상 안 올렸다가 다시 좀 활발하게 올리기 시작했잖아요. 댓글이 그렇게 많이 안 달리다가 이제 요즘에는 영상 올리자마자 따다다다 달리는데 진짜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나 조회수나 이런 거보다도 댓글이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기초 제품들을 써봤는데 어제 찍은 영상도 사실 되게 재밌었는데 괜찮았는데 타인 얼굴 노출하지 말라는 거 보고 동생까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.
훨씬 더 어제보다 좀 더 보완을 해서 찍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더마제이 저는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은 들어보셨나요? 저는 되게 여러 번 들어본 것 같거든요. 또 여러분들께서 피부가 되게 안 좋으시거나 그러시다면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악건성 분들께서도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 이 크림은 진짜 지성인 저도 밤에 바르고 자기 너무 좋았어요. 진짜 팩도 좋았지만 크림이 진짜 짱이라는 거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그럼 안녕.